麦
马车。
马车。
汽车。
汽车。
椅子椅子。
椅子。
椅子。汽车。自行车。
自行车。
吉他。
吉他。
鸵鸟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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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踏落踏落。
踏落。我중국말 하고 있어.
小狗。
小狗。
拉面。
拉面。
球拍。
球拍。
考拉。
考拉。
喇叭花。
喇叭花。
喇叭。
喇叭。
蝴蝶。
蝴蝶。
书包。
书包。
剪刀。
剪刀。
茄子。
엄마랑 벽 그림. 한글 2.
돌려줄까?
왜 한글?
한글.
왜 한글 2였어?
아, 여기 그렇게 써있어. 원래 한글 배우는 건데 저기다가 중국말로 다온이가 단어들이 뭔지 세이펜으로 찍어본 거야?
응.
원래 여기 가나다라고 이렇게 배우는 거잖아.
응.
근데 다온이는 중국말이 배우고 싶었어?
응.
다.
아, 또 그쪽 할 거야? 아빠 다시 돌려줄게. 아니면 그 숫자 할 거야?
아, 그 전에 뭐 해도?
다. 나.
응?
중국어. 다.
어? 그게 정말야?
아, 근데 이거는 한글 배우는 거라서 그냥 이거는 한글만 나오나 보다. 중국어를 해도 저거 악어 한번 눌러봐. 그럼 이제 중국말 나올 것 같은데?
중국어.
123，三只河马。
三只马。
1234，四只刺猬。
와.
1234566，六只青蛙。
어.
一只鳄鱼。
一只鳄鱼。
一二三。
아빠 좀만 더 이렇게
엄마랑 벽 그림. 영어. 영어.
폴리스 어딨어?
Police? 아, 그럼 이거 꼭 뒤집어야겠다. 잠깐만.